헤모힘 저 진짜 완전 추천합니다. 입시 때기도 했고 되게 피곤하고 잠 못 자고 막 그럴 때였는데 선배 그리고 후배 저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같이 지냈는데 선배가 하루는 저 구석에서 혼자 뭘 먹고 있더라고요. 언니 뭐해? 이러고 딱 쳤는데 그 언니가 뒤를 팍 돌아보는 <laughs> 헤모힘을 입에 물고 있었어요. 되게 피로했는데 그 언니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헤모힘을 먹으니까 좀 되게 피곤한 거예요. 어, 이거 먹으니까 좀 괜찮다. 바람이 불었어요. 완전 헤모힘 신드롬. <laughs> 입시 때가 아니더라도 우리 한국 사람들 열심히 살잖아요. 헤모힘 먹고 필요한 거 에너지 얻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헤모힘을 전달하잖아요. 그럼 미용 티슈까지 같이 탁 묶어서 보냅니다. 제가 이제 또 비염이라서 코를 시도 때도 없이 많이 풀거든요. 제가 코를 풀 때 코가 헐지도 않았었고 재채기도 안 나고 먼지가 안 나니까 너무 괜찮더라고요. 퀄리티도 이렇게 좋은데 가격도 경쟁력 있네? 야, 이거 너무 괜찮다. 우리 주변에 흔하게 있고 사소하고 평범하지만 누군가의 삶에 들어가서 애터미를 어? 이런 애터미네? 이렇게 품질이 좋네? 사람의 마음을 노크를 딱 두드려주는 제품들이 바로 이런 미용 티슈 같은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노니가 이제 신이 내린 열매라고 하잖아요. 일단은 효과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좋아해요. 근데 애터미 노니는 어머, 너무 맛있어요. <laughs> 진짜 너무 맛있어요. 너무 좋으니까 냉장고 보일 때마다 먹어요. 꿀꺽꿀꺽. <laughs> 그랬더니 사 일밖에 안 지났는데 다 먹었더라고요. 먹어보세요. 효과가 있으면요, 진짜 맛이 느껴지실 거예요. 이게 얼마나 맛있는지. 제 파트너 중에서 피아니스트가 있어요. 여자들은 임신을 하고 나면은 또 많이 고장이 나잖아요. 손목이 너무 아팠던 거예요. 그래서 진짜 많이 우울해 하셨는데 노니를 간절한 마음으로 드신 거예요. 전혀 아픔을 느끼지 않으세요. 진짜 너무 자기는 행복하다고, 내가 다시 피아노를 칠 수 있어서 이렇게 얘기하시거든요. 그런 얘기 들을 때마다 눈물 나죠. 너무 <laughs> 감사하고 이렇게 너무 좋구나. <laughs> 누군가의 삶을 이렇게 바꿔주는 제품이 있다는 게 너무 감동적이지 않나요? 좋은 제품, 누구한테 권하고 싶은 제품, 진짜 사랑받아도 마땅한 제품, 이런 제품들이 애터미 샵에 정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더 많은 관심을 갖고 마음을 열고 사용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